안녕하세요, 마이뷰티아이즈입니다. 오늘은 다크 브라운 시술을 준비했습니다. 혹시 다크 브라운 시술 해보셨나요? 블랙이 너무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시는 고객님들이나 염색을 하고 계신 분들, 아니면 전체적으로 웜 톤인 분들은 다크 브라운을 하면 아주 찰떡인데요.
음, 브라운 브라운.
아, 왜 자꾸 다크 브라운이래. 나 다크 브라운 하고 싶나 봐. 오늘 모신 모델분은 공교롭게도 이 세 가지에 모두 해당되는 분이에요. 평소에 마스카라도 브라운 컬러로 하시고 예전에 연장을 한번 하셨었는데 기본 블랙으로 했더니 너무 진하고 인위적이었어서 그때 이후로 연장은 한 번도 안 하셨다고 하네요. 그리고 거기다가 피부까지 웜 톤이야. 누가 구했어 모델? 아주 그냥 어디서 이렇게 찰떡콩닥콩닥 찰떡인 모델을 구한 거야. 어? 아주 그냥 궁디팡팡을 해줘야겠어. 오늘 시술할 브라운 래쉬는 바로 이 마이뷰티 아이즈의 브라운 래쉬인데요. 컬러는 다크 브라운과 브라운 이렇게 두 컬러가 있는데요. 오늘은 브라운으로 시술해보겠습니다. 다크 브라운과 브라운 래쉬를 생산하는 제조사들이 많은데요. 컬러가 다 다르니까 꼭 비교해보고 구매하시기 바래요. 그리고 컬러나 래쉬에 대한 영상은 우리 강언니가 열심히 찍어놨으니까 그거 참고하시고요. 이 다크 브라운은 거의 블랙에 가까울 정도로 아주 deep dark brown 컬러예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블랙이랑 별 차이 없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또 해보면 또 달라요. 해봐 또. 근데 이 브라운 래쉬는 진짜 컬러가 예뻐요. 그 적색기가 좀 빠진 브라운이어가지고요. 여리여리한 그런 느낌도 나면서 아주 예쁜 브라운 래쉬예요. 그리고 이게 확실히 신상품이다 보니까 래쉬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해요. 일단 불량률 진짜 적었고요. 아시죠? 플랫 불량 진짜 많은 거. 막 래쉬 갈라지고 막 끝에 안 예쁘고 이런 거 있는데 이거는 그런 게 거의 없었어요. 거의 래쉬의 백 퍼센트를 다 썼던 것 같고요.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. 이 두 컬러 제가 손님에 따라서 다 쓰고 있는데 둘 다 아주 만족을 했던 그런 컬러들입니다. 일단 모델 before cut을 한번 볼게요. 점막이 다 보일 정도로 속눈썹이 수평이고요. 숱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근데 속눈썹 결이 정면에서 이렇게 딱 보였으면 좋겠다고 하셔서 D컬로 시술할 거고요. 인형같이 긴 속눈썹 스타일을 좋아한다고 하셔서 길이는 십일 밀리미터로 길고 눈에 확 띄게 해보겠습니다. 오늘 시술은 양 조절을 한번 해볼 예정인데요. 육십 퍼센트, 백 퍼센트 이렇게 시술을 해보겠습니다. 두둥! 육십 퍼센트는 느낌이 어떠신가요? 결이 부각되는 느낌이라 좀 깔끔하고 눈이 세련되어 보이는데요. 육십 퍼센트만 시술한다고 해서 좀 휑해 보이지는 않을까, 뭐 허전해 보이지는 않을까 하고 우려하셨던 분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. 뭐 생각했던 것만큼 비어 보이지는 않죠? 양 조절을 적당히 해주면 이렇게 꽉꽉 채운 것보다 더 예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어요. 근데 오른쪽 왼쪽 양이 좀 다르네요. <laughs> 아니 뭐 내가 뭐 로봇은 아니니까 이해해줘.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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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<laughs> 두둥! 백 퍼센트 시술한 속눈썹입니다. 아유 뭐, 아니 누가 이렇게 예쁘게 시술했니? 너무 예쁘다. 브라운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를 해도 과하다는 느낌은 전혀 없고요. 모델링 그 브라운 컬러 동공하고도 매치가 아주 그냥 딱, 아주 그냥 딱. 응.
자, 오늘은 브라운 컬러를 시술해봤는데요. 제가 양 조절을 했던 이유는 브라운이라도 좀 더 자연스럽게, 더 자연스럽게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고, 브라운이니까 너무 자연스러울 것 같으니까 어, 좀 더 최대한 많이 꽉 채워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. 그래서 고객님의 스타일을 딱 보시고 육십 퍼센트가 어울릴지 백 퍼센트가 어울릴지 잘 판단을 하신 다음에 시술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양 조절을 비교하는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참고해주시고요. 매번 블랙만 시술하셨다면 이번에 날도 풀리고 하면서 좀 컬러도 좀 라이트하게 한번 가보면 어떨까요? 시술자 혹은 시술 받고 싶은 분들에게 해당되는 말입니다. 한 가지 스타일만 고수하지 마시고 다양한 변주가 가능한 속눈썹 디자인을 마음껏 활용하고 누려보시기 <laughs> 바랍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. 안녕!